모 윌렘스, 비둘기야, 핫도그 맛있니? 무슨 맛이에요? 파닥파닥파닥. 우와, 핫도그다. 맛있는 핫도그, 내가 좋은 핫도그. 한 입에 쏙 먹어볼까? 아, 꽥꽥꽥. 너 나한테 무슨 할 말이라도 있니? 저 혹시 그게 핫도그인가요? 아니, 이건 그냥 핫도그가 아니라 내 핫도그야. 아, 아, 아. 저 잠깐만요. 핫도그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말인데요. 핫도그는 어떤 맛이에요? 글쎄, 뭐랄까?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맛이라고나 할까? 표현하기 힘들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맛있지. 잘 적고 있니? 아직도 핫도그의 환상적인 맛을 못 봤다면 넌 지금까지 세상을 잘못 산 거야. 어? 잠깐만. 이 핫도그는 내 거야. 내가 주운 거라고. 알겠니? 알았어요. 어서 드세요. 어서 드시라니까요. 알았어. 아, 아, 아. 저 혹시 핫도그는 치킨 같은 맛인가요? 뭐 이런 오리가 다 있어. 왜요? 이건 그냥 핫도그 맛이야. 핫도그 맛. 알겠니? 알았어요, 알았어. 치킨 같은 맛은 아니란 거죠? 그렇죠? 아이고, 머리야. 저는 궁금한 게 많은 오리라고요. 제발 그만 좀 해! 이건 내 핫도그야. 알겠니? 내 거라고. 내 거, 내 거. 아직도 못 알아듣겠어? 내가 주웠으니까 내 핫도그란 말이야. 핫도그는 어떤 맛이에요? 그냥 궁금해서 그래요. 어쩌고 저쩌고. 정말 귀찮아서 못 참겠군. 말하기도 지치는구나. 너 나한테 바라는 게 뭐니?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.
조그만 녀석이 꽤 영리하네. 내가 졌다. 같이 먹자. 냠냠. 케첩을 뿌리면 더 맛있을 텐데.